이천이십삼 년 오월 기일간 기일주 운세. 기일간의 오월 운세는 이미 이전 컨텐츠에서 설명하였지만 오월의 기일간은 특히 사주 강약이 신약하면 매사 일이 안 풀리고 내 능력을 제대로 발휘하지 못하고 지연 지체되어 답답한 형국이 되면서 조직, 직장에서 이로 인한 다툼, 시비, 불화가 생기며 심하면 관재구설과 손재수 따르는 시기가 된다. 본인 사주의 신강, 신약 여부를 모르는 명주는 비대수로 남기면 댓글로 알려줄 것이다. 그러나 기일간은 인성운이 들어오면서 공부, 학위, 문서, 명예, 어머니의 기운이 상승하여 길하게 작용하는 시기이며 관인상생 즉 정관과 정인, 관성이 인성을 생하는 구조이거나 살인상생 즉 편인과 편관, 살이 인수정인을 생하여 생조를 받는 경우에 작용력이 강하므로 병화정인 역할을 하여 공인 자격증, 실력, 각종 문서 등 인성을 잘 활용하니 현실에 맞는 사회적으로 통용되어 잘 활용할 수 있는 자격증을 취득한다. 또한 여자 사주인 경우 관인 상생으로 기혼 여성은 궁합이 불리하지 않다면 남편에게 인정을 받고 가정이 화목한 시기이며 미혼자는 이 시기에 잘 생기고 능력 있는 남자와 연애를 하는 기간이 된다. 특히 화가 사주원국에서 희용신이면 발복하는 시기가 된다. 단 인성다자인 명주는 과유불급으로 오히려 불리한 일들이 잦을 것이다. 오월에 기일간은 정화, 사화 즉 강한 화기운을 만나서 경금상관을 조절할 수 있는 힘이 있으므로 기일간의 사주가 신약하여도 경금상관 재능, 표현, 독특한 아이디어, 정신지배력 등을 잘 활용하여 학생, 취업준비생은 학문, 자격증을 성취 후 시험 합격 등을 하는 시기이다. 직장인은 독특한 아이디어, 표현력으로 나의 능력을 조직에서 인정을 받을 수 있으며 사업가 또한 본인의 재주와 능력을 발휘하여 수익 창출을 꾀하는 시기로 화하는 작용을 한다. 정사월의 기일간은 십이운성은 제왕에 놓여 십이운성 중 가장 강한 힘이다. 정점, 즉 꼭대기에 위치하고 있는 힘이다. 그 왕성함이 마치 제왕과 같다고 하여 제왕이라고 부른다. 제왕은 십이운성 중에서 가장 강한 힘으로 그 힘은 무엇이든지 성공시키는 힘이 있다. 이러한 힘은 특히 오월 정사월에 사화정인과 함께 있을 때 가장 크게 발휘된다. 따라서 명성을 떨치고 입신 출세하는 길신으로 발복하여 좋은 시기가 된다. 사유축일지가 오월에 사화를 만나면 지살이 발현하여 땅을 짚고 움직이는 느낌, 땅 위에 비로소 존재감을 드러낸 느낌 등이 된다. 그래서 십이운성론의 흐름에서 장생과 매칭이 되기도 한다. 지살은 땅과 관련된 살이기에 이동을 의미하며 역마살과 같은 뜻으로 쓰이기도 하나 역마살이 자발적이라면 지살은 비자발적인 이동이다. 게다가 지살은 변화, 변동이 더 많은 특성이 있고 먼 곳으로 이사를 할 수 있고 직장에서 다른 부서 또는 지사로 발령이 날 수 있다. 지살은 이제까지 해온 일과 무관하게 새로운 분야에 시작할 수 있는 것이지만 새로운 일을 도전, 시작을 하는데 유리한 시기가 된다. 기사, 기유, 기축일주. 오월에는 전반적으로 명예운, 승진, 취업 등 좋은 일로 변동, 변화, 이동수가 생기며 직장인 또는 사업자는 업무로 먼 곳으로 출장을 가서 월운에 잠시 체류를 할 수 있고 또한 이제까지 해온 일과 무관하게 새로운 분야에 시작할 수 있는 좋은 시기이니 새로운 일을 도전, 시작을 하는데 유리한 월이 될 것이다. 또한 지살을 활용하는 것은 그 자체로 좋은 일이 될 수 있으므로 활용하는 방법은 다양하지만 예를 들어 지살 방향으로 새로운 일을 시작하거나 새로운 환경에서 일을 시작하는 것이 좋으니 지살 방향으로 출근하거나 사업지를 찾는 것도 좋은 방법이다. 부동산에서는 지살 방향으로 집을 구입하면 좋다. 특히 기유일주는 오월 정사월의 유금은 결정체이고 사화는 번식의 시작으로 두 글자가 합을 하여 주변인, 지인, 동료의 도움으로 어려운 일에 부딪혔을 때 일을 해결할 수 있으며 인성운이 길하여 직장, 조직에서 명예운이 상승하여 승진을 할 수 있고 사업자는 관청과 인, 허가 문제, 대기업과 수주계약을 맺어서 현금 유통이 원활해지면서 실리, 실속을 꾀하는 인덕이 좋은 시기가 되므로 특히 대인관계를 돈독히 하는 것이 유리한 월이 된다. 해묘미일지가 오월에 사화를 만나면 역마살이 발현하여 변화와 변동을 향한 강한 힘을 의미한다. 역마살은 이동과 변동을 의미하며 이러한 성격 때문에 역마살이 있는 사람은 새로운 것을 시도하고 도전하는 것을 좋아하며 변화에 대한 대처 능력이 뛰어난 시기가 된다. 기해, 기묘, 기미일주. 오월의 기해일주는 사해충 즉 서로 상반되는 두 천간인 묘, 사와 해가 충돌하는 것을 말하는 것이다. 이러한 충돌은 사주에서 나타나는 것으로 이러한 충돌이 발생하면 인생에서 어려움이 생길 수 있다. 매사 일이 안 풀리고 정체되는 형국과 부부 또는 남녀간 처음은 좋으나 뒤에 불화가 잦으면서 이별하는 기운이다. 사가 해를 보면 사해충으로 서로 반대의 기운으로 싸우는 형국이니 남의 일에 잘못 간섭하여 관재구설에 휘말리는 일이 생기므로 이런 시기엔 오지랖을 자제하는 것이 좋다. 또한 직장인 사업자 모두 대인관계에 신중하여야 한다. 왜냐하면 이러한 시기에는 대인관계로 후회하는 일이 잦을 수 있으니 잘 판단하여 사람을 만나야 한다. 또한 사해충이 운에서 들어오면 각종 재난사고 또는 교통사고를 조심해야 한다. 특히 역마살로 동분서주하다 사고수가 따르니 각별한 주의를 요한다. 기묘, 기미일주도 역마살이 발현하여 새로운 것을 시도하고 도전하는 것을 좋아하며 변화에 대한 대처 능력이 뛰어난 시기이다. 또한 역마살이 있는 사람은 자신의 생각과 행동이 빠르고 활발하며 적극적인 성격을 가지고 있다. 이동이 많은 특성 때문에 직장 변동, 해외 이민, 이사, 변화, 여행 등 이동이 많은 것이 특징이다. 새로운 시도, 변화, 개혁 도전 같은 것들을 잘 해낼 수 있는 운으로 잘 활용하면 좋은 변화, 변동이 생기므로 영역, 분야 등을 넓혀서 이러한 시기에 움츠리지 말고 새로운 일에 대한 시작, 도전을 하면 좋은 시기가 된다.